씨, 칼로 죽여야지.
기회가 있어서 보십시오.
오.
<laughs> 죽어있어요.
네. 여왕의 광.
어머.
내 꿈은
용사!
당신은 새로운 지역, 활동, 퀘스트와 위험한 조우로 가득한 tabletop 게임 보드에 들어왔습니다.
용의 군주를 무찌르기 위한 퀘스트 중에는 최대한 여러 곳을 탐험하는 편이 좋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힘겨운 도전들에 맞서려면 경험치와 강력한 장비가 필요하거든요. 가다가 막다른 길에 다다를 수도 있겠지만 원더랜드에 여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를 사귈 수도 있습니다.
어? 얘를 움직이면 되나봐요.
저런, 브라이트 호프로 가는 길이 막혔습니다.
어?
저 풀밭을 통해 가야겠네요.
얘들 왜 이렇게 갑자기 귀여워졌어요, 선생님?
나쁜 놈이 뛰어듭니다.
얘네를 움직이기로 했잖아요.
무작위 조우!
어? 뭐야?
무작위 조준.
에? 일로 와보세요.
평화롭게 해결하지.
어?
오늘 전부 내놓고
어, 전투 준비.
그래서 또 뭐 줍줍하고 계셨죠, 지금?
<laughs> 아니, 줍줍하려고 상자 있길래. <laughs>
아, 이게 포켓몬처럼 지나가다가 나쁜 놈을 만나면 이렇게 싸워야 되나봐요.
오, 멋있다. 어, 어딨지?
어, 저기 온다, 온다, 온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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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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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어디요?
쟤는 아직 저희가 있는지 몰라요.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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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아,
주문 장렬. 남은 마법이 없.
조심하세요.
살려주세요.
갑니다. 가고 있어요.
살려주세요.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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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자,
오,
내가 죽겠어, 내가 죽겠어.
보자.
죽기 직전이.
주문 준비됐습니다.
어차피 삶의 질도 형편없었어.
다 잡았나? 오, 저기 있다. 산적이래요, 산적.
좋아, 팀원들. 놈들에게 던져 난 가장에 쓸 장작 더미를 원해.
오씨.
어이씨.
너! 그래 너!
씨, 칼로 죽여야지.
기회가 있어서 보십시오.
오, 다 잡았나봐요.
어. 알쓰리?
그 뭐예요? 결 누르면 되나봐요? 때리면 된다. 오. 선생님 드세요? 선생님이 강해야지 제가 편하겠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혼자서 살 수 있어요.
혼자서 살 수 있다고요?
그럼요. 응?
음.
오버월드를 돌아다니기 편하게 지름길을 만들었어. 주먹질만 하면 돼.
이제 또 뭐 먹고 있네?
왜 이렇게 상자가 이렇게 많은데 왜 그냥 지나가시는 거예요? 먹어야죠. 그쵸?
다 드셨어요? <laughs>
아니요, 상자가 엄청 많은데요?
그래요?
응. 이 조그만 애들 너무 귀여워요.
음, 이걸 때리면 된대요. 가서 때려보세요. 병뚜껑. 알 쓰리. 알 쓰리.
지름길을 열었습니다. 주먹질을 하면 아이템과 던전이 막 튀어나올 거야.
어? 저기 누가 있어요?
어, 정말 최고야. 너희들이 와줘서 정말 기뻐. 같이 게임도 하고 친구도 되고.
날이 선 만남.
이 동굴에서 멍청이들 하시멜로우 씨들과 함께 지낸 지 백만 년은
잠깐만요. 티나가 얘기하고 있잖아요.
음.
된 것 같아.
저런 티나, 많이 외로웠어?
뭐? 아니야! 외로운 건 너겠지! 난 친구가 많다고! 얘들, 얘들 좀 봐! 얼마나 멋져! 얘는 디미트리 호포도폴로스고 이 친구들은 외지에서 온 녀석의 사촌들이라고!
똑딱거리는 소리는 왜 나는데?
잘 물어봤어. 쟤들은 폭탄이기도 하거든.
그렇군. 만나서 반가워, 디미트리.
약간 정신 상태가 이상한 친구들이네요.
아주 철저히 보호받고 칼을 한 번도 맞은 적이 없는 내 등 뒤 신단은 유행이 지난 옛신을 모시는 곳이야. 신단 조각을 전부 모으면 아주 멋진 보상을 줄 거야.
음.
골드로 말이지. 난 이미 조각 하나를 찾았어.
어...
다른 하나가 어디에 있는지도 알고. 그걸 가져와 보상을 나눠 가지자고. 난 여기서 찌르기 쉬운 허술한 네 뒤를 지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리고 네 앞으로 누가 멍청이처럼 다가온다면 후려쳐. 손을 펴고 찌른다 생각하고.
누가 등에 구멍을 낼지는 아무도 모르는 법이야. 항상 보면 의외의 인물이 등을 찌르지.
안 되지! 라고 말하래요.
뭐 당신 말고 다른 사람이. 당신은 괜찮아. 내가 지켜줄 테니까.
뭐 퀘스트를 받았나 보죠?
참 든든하군요.
일로 오세요. 저기로 가야 되나 봐요? <laughs> 선생님, 일로 오세요.
네? 왜 이런 걸 안 먹죠?
오, 당신은 원더랜드 어딘가에 부서진 신단에서 떨어져 나온 마법 수정을 발견합니다. 저기 있는 저 던전에서 진짜 신단 조각 카미 분위기가 풍겨.
음, 재밌으세요? 어?
쓸어버려.
바로 앞에 누가 있어요.
죽음의 문턱에 이르든 공격에 취약해지든 관계없이.
선생님 쏘고 계시죠?
응. 잘 안 맞을 뿐.
좀 숨어서 쏘세요. 숨어서. 어, 뭐야, 깜짝아, 씨. 어, 죽었어.
누가요?
저요. 어, 어렵네?
왜 죽었어요, 갑자기?
어, 부활이 안 돼요. 어,
어? 죽을 때 총 쏘면 안 돼요?
부활이 안 돼요.
그럼 죽은 거예요?
네. 한 번 죽으면 끝인가 봐요.
헉! 헐, 왜 이렇게 어려워졌어요?
그러게요. 조금 난이도를 낮출까요? 고! 좀 일로 오세요. 선생님은 그쪽을 맡으세요. 저는 이쪽을 맡을게요. 일로 또 많이 오더라고요.
왼쪽이요?
오른쪽이요. 괜찮으세요?
네.
마법 집중 포화. 돌아가라. 그럼 살 가능성도 있으니.
조심해! 도망가, 도망가. 쉴드를 채울 동안. 쉴드가 없잖아요. 도망이란 없어요? <laughs>
네.
치유 물약이로.
저기 피물약 드세요. 저 빨간 거 피물약 같아요.
끝까지 고결하게 싸웠습니다.
어디 있어요?
저 땅바닥에 있잖아요. 땅바닥에.
주문 슬롯이 부족합니다.
아이씨.
이새끼, 이새끼. 이새끼, 이새끼, 이새끼.
다 죽은 것 같은데? 또 있어요?
뭔가 계속 나오네요.
응.
뒤조심하세요. 이새끼. 뭐야? 아야.
마력이 이어집니다.
좀 세다. 어, 나 죽었어.
왜 죽었어요?
몰라요.
기다려요, 기다려요. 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기사 세다.
안 죽어요.
어, 조심, 조심. 도망다니면서. 왜 스킬 안 쓰세요? 이거 좋은 거. 이거
이거 쓰고 있어요?
빛을
쓰고 계세요?
네.
느껴라.
이것도?
네. 이거는 안 썼어요. 어떻게 썼죠?
쓰셔야죠. 음...
어, 어떻게 썼죠?
어림도
에런이랑 아런이요.
주문 슬롯이 부족합니다.
일로 오세요. 여기 뭐가 있나봐요. 어, 보상이 있네요. 띠용. 그래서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
응?
왜 안 오지? 저거 다 먹으라는 소린가요?
어디 있어요?
이쪽이요. 저희 아이디 있는 곳이요. 저 드실 거 남겨놨어요.
네.
뭐 하세요? <laughs> 저 이상한 총 먹었어요.
장착했습니다.
고! 아, <laughs> 왜 자꾸 누르세요? 오 초 기다리세요.
아하.
한번 누르고.
<laughs> 네.
어? 끝난 게 아닌가 봐요.
어?
바로 이어지네요. 그거는 애들이 몰려왔을 때 터트리시죠. 아끼셨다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붙어서 사는 것 같은데? 와, 이 총 좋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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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파. 어, 샷건이에요, 샷건.
말고 똑바로 치시. 마법 화살.
짜세요.
남은 마법이 없습니다.
뒤, 뒤, 뒤. 슈, 슈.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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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망가세요, 뒤로. 뒤로, 뒤로.
<laughs> 살려주세요.
기다리세요. 잡았어요.
다른 놈들을 전부 다 없애고도 살아있다고?
우와.
그럼 가서 신단 조각을 챙겨. 내가 또 갈 필요 없도록.
어? 이거 먹고 싶은데?
가시죠.
왜?
어, 이게 아까 그 퀘스트인가 봐요.
저기 보이는 게 뭘까? 신단 조각이지.
딱 봐도 녀석이 우리를 죽이려고 하겠죠?
당연하지.
조각을 찾았어요.
네.
뭐?
갖다 주러 가죠.
이름부터가 맥신자잖아요.
그냥 우연이겠지. 뭐.
갖다 주러 가죠. 슉슉슉 슉슉슉. 또 줍줍하고 있네, 저. 선생님, 일로 오세요.
네?
어? 사라졌어요. 에?
흥, 이건 예상 못했네요.
어디 갔지?
이거 뭐죠?
자기 자신을 찌른 걸까?
이런 수수께끼는 이
핀에 꽂혀 죽어 있어요.
어머!
세상 곳곳에 흐르고 있지.
응?
아무튼 신단을 복구했으니 보상을 독차지할 수 있어.
죽어 있어요.
네. 불쌍하네.
등 뒤를 조심하라더니 자기가 <laughs> 등에 꽂혔어요.
그니까요.
불쌍.
불쌍. 슉슉슉.
어, 바다다.
여왕의 관문.
어머어머.
떨어지셨어요? <laughs>
네.
퀸즈 게이트.